안녕하세요. 자, 오늘 저희는 당신께서 보내주신 자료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19장 6절 해설을 보면서요. 구원받은 당신에게 율법이 대체 뭘까? 어떤 의미일까 하는 질문을 좀 깊이 파고 들어보려고 합니다. 이게 더 이상 구원의 조건은 아니잖아요. 그런데 왜 여전히 중요하고 심지어 크게 유익하다고까지 할까요?
네, 그 지점이 정말 흥미로운 부분이죠. 보통 율법하면 딱딱한 규제나 아님 뭐랄까 정죄 이런 걸 떠올리기 쉬운데요. 근데 신앙고백서는 구원받은 신자에게 율법이 완전히 새로운 목적, 그러니까 성장을 위한 도구로 이렇게 변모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냥 폐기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아, 성장을 위한 도구. 그 표현이 확 와닿네요. 그러면 일단 가장 기본 전제는 그거겠죠. 로마서나 갈라디아서에서도 계속 얘기하듯이 우리가 더 이상 율법의 행위로 그걸 완벽히 지켜서 의롭게 되거나 생명을 얻으려는 그 방식 아래에 있진 않다는 거. 정죄에서도 자유로워졌고요.
맞습니다. 그 해방이 먼저예요. 네. 그 자유 안에서 율법의 첫 번째 새로운 역할은 바로 삶의 기준을 제시해 주는 겁니다. 시편 기자가 노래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법이 우리 길의 등불 또 빛이 되어주면서 우리가 따라야 할 선한 길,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는 거죠. 뭘 해야 할지 알려주는 뭐랄까 내비게이션처럼요.
내비게이션 비유 좋네요. 아, 그런데 율법을 이렇게 보다 보면 아, 내가 얼마나 이 기준에 미치지 못하는 사람인지 그것도 동시에 딱 보이잖아요.
예리하시네요. 그게 바로 율법의 두 번째 중요한 용도, 거울 역할입니다. 율법은 우리의 부족함, 또 어쩔 땐 숨겨져 있던 죄의 본성 같은 걸 비춰주죠. 야고보서에서도 거울로 자기 모습 보고 돌아서면 금방 잊는 사람이 아니라 자세히 들여다보고 행하는 자가 복이 있다고 하잖아요. 바로 이 거울을 통해서 우리는 죄를 더 분명하게 알게 되고 또 미워하게 되고 그러면서 동시에 우리 대신 완벽하게 순종하신 그 그리스도께 더 깊이 감사하고 의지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율법이 죄를 드러내는 게 우리를 다시 정죄하려는 목적이 전혀 아니고 오히려 아, 그리스도의 은혜가 정말 필요하구나. 이걸 더 절실히 붙들게 하려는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네. 여기서 조금 더 들어가 보면요. 율법에는 또 경고의 기능도 있어요. 이건 좀 오해하기 쉬울 수도 있는데요. 율법의 저주에서는 우리가 분명히 해방되었지만 만약 우리가 죄를 지을 때 현실적으로 겪을 수 있는 어떤 결과나 아니면 사랑의 징계로서 다가오는 그 하나님의 손길 같은 걸 율법이 다시 한번 상기시켜줄 수 있다는 겁니다. 히브리서에서 말하는 사랑하는 아들이기 때문에 징계하신다는 그 관점하고 딱 연결이 되죠.
이건 뭐 영원한 정죄와는 완전히 다른 차원의 이야기고요.
아, 징계를 통한 연단과 성장, 그런 관점이군요. 그럼 반대로 좀 긍정적인 측면, 그런 것도 있겠죠?
당연하죠. 물론입니다. 율법은 순종에 따르는 약속들도 보여줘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순종을 기뻐하시고 또 이 땅에서 그분의 복을 누리게 하실 수 있다는 그런 격려죠. 예를 들어 에베소서에서 네 부모를 공경하라는 계명에 네가 잘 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는 약속이 딱 붙어 있는 것처럼요.
아, 맞아요. 하지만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는 이게 순종했으니까 내가 당연히 받는 대가다. 이건 아니라는 거죠. 그 누가복음에서 종이 명령받은 거 다 하고 나서도 저는 무익한 종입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처럼요. 공로사상이 되면 안 된다는 거.
네, 핵심을 정확히 짚으셨어요. 맞습니다. 이 모든 순종은 결코 아, 내가 율법 아래에 있어서 또는 뭐 은혜가 부족해서 억지로 한다. 이런 게 전혀 아닙니다. 오히려 구원받은 그 은혜에 대한 감사함으로 자발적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의 표현인 거죠. 신앙고백서는 바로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은혜 아래에 있다는 강력한 증거라고 오히려 강조합니다. 율법을 그냥 폐기해야 한다는 생각과는 완전히 반대 방향이죠.
그렇군요. 아, 정리가 좀 되네요. 그러니까 구원받은 당신에게 율법은 더 이상 뭐 두려운 심판관 이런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는 가이드, 즉 지침이 되고요. 또 자신의 연약함을 깨닫게 하는 거울 역할도 하고 죄의 위험을 알려주는 경고등 역할도 하고 그리고 순종의 기쁨과 복을 기대하게 하는 약속의 말씀으로 다가온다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유익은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 또 우리가 이미 받은 그 구원의 은혜에 대한 감사의 응답으로 주어지는 선물인 거죠.
자, 오늘 이 내용을 통해서 당신의 삶에서 율법을 대하는 마음가짐이나 동기, 이런 것들이 어떻게 좀 새롭게 정리될 수 있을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참 좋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만약에 율법 순종이 마지못해 하는 숙제 같은 게 아니라 정말 은혜 감사에서 기쁨으로 드리는 반응이 된다면 당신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이웃을 사랑하는 그 방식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달라질 수 있을까요? 이 질문을 한번 곱씹어보는 그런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